총번 777-543 777-543 이상입니다. 총번 777-543 777-543 이상입니다. 총번 777-543 777-543 이상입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짬 좀 먹었지 말입니다. 아, 총번 777543 됐습니까? 총 PX에 파란데 말입니다. 아! 오늘 정신교육은 중대장이 직접 한다. 병 상호간 구타 및 가혹행위 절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사단장님 지시사항으로 효자손 구독과 좋아요 필이할 수 있도록. 이상. 오늘 정신교육은 중대장이 직접 한다. 병 상호간 구타 및 가혹행위 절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사단장님 지시사항으로 효자손 구독과 좋아요 필이할 수 있도록. 이상. 오늘 정신교육은 중대장이 직접 한다. 병 상호간 구타 및 가혹행위 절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사단장님 지시사항으로 효자손 구독과 좋아요 필이할 수 있도록.
야, 저 새끼 깨워.
이상. 오늘 정신교육은 중대장이 직접 한다.
미쳐가지고 아주.
병 상호간 구타 및 가혹행위 절대 하지 않는다. 그리고 사단장님 지시사항으로 효자손 구독과 좋아요 필이할 수 있도록. 이상. 사단장님 지시사항으로 효자손 구독과 좋아요 필이할 수 있도록. 이상.
에이씨.
오, 편지 왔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빨리 답장 써야지. 아, 역시 우리 애기밖에 없어. 빨리 답장 써야지. 어이씨, 뭐야? 편지가 이거밖에 없어. 씨. 어? 뭐야? 편지가 검정색이지? 싸늘하다.
오빠, 우리 이제 헤어져.
엄마네. 전화나 해야지.
족같구만. 다시 한 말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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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말씀 해주시면. 다시 한 말씀 해주시면. 다시 한. 예? 저요? 뭐요?